CTS 시청자 여러분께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따뜻한 봄날이 오듯 시청자 여러분의 믿음도 말씀을 통해서 성장을 위한 힘을 공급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장위동에 있는 영천교회를 섬기고 있는 안창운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역사상 가장 찬란한 승리의 역사의 한 토막을 여러분께 소개하고 영적 인사이트를 얻고자 합니다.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사울이 왕으로 세움받은 후에 사무엘이 고별사를 했는데 그 내용이 사무엘하 12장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성이나 왕이나 다 잘 될 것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백성도 망하고 왕도 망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 이후 사무엘하 12장 이하에서는 이제 사무엘의 유언을 누가 지키고 누가 지키지 않는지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성공한 사람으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나옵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투하는 장면입니다. 요나단은 사무엘의 유언을 따르는 믿음의 행보를 보입니다. 하지만 어찌 보면 전쟁 역사상 가장 무모한 전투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 무모할까요? 수적으로 완전 열세였습니다. 2명 대 3만 6천이었습니다. 무기 또한 완전 열세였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모든 군사들이 창과 칼을 들고 있었고 거기에 병거부대, 기마부대, 특수부대로 중무장을 한 상태였습니다. 반면에 요나단과 무기든 젊은 용사는 무엇을 가졌을까요? 고작 칼 한 자루가 다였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한 요나단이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보인 행동들이 과연 무엇이올까요? 우리는 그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요나단에게는 그와 함께하고 하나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무기든 젊은 병사가 그 사람입니다. 그는 요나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했습니다.
그의 리더 요나단의 말에 철저하게 따르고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은 함께하고 하나된 요나단과 무기든 자에게 보통의 방법으로 거둘 수 없는 큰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뼈를 깎는 훈련을 통해 장애물에 도전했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요나단과 무기든 자가 넘어야만 했던 장애물 중 가시라 불리는 세네라고 하는 산이 있었습니다. 함께하고 하나 되어서 그 고난을 넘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3만 6천 명의 병력 중 실제로 요나단과 무기든 병사가 죽인 숫자는 몇 명이었을까요? 20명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믿음으로 무모해 보이는 전투를 벌여 죽인 20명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3만 6천 명의 병력이 상당수가 죽고 도망가게 하셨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내가 적군 3만 6천을 어떻게 다 죽이지? 하고 지레 겁을 먹지 마시고 지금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와 함께하고 하나 되십시오. 그리고 고된 훈련을 통해 고난을 극복하십시오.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십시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 승리의 원리입니다.